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서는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나쁘지는 않아요. 자, 그 중에서도 유독 이 시바이누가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도지코인 그렇게 강한 모습은 아닌데 그 중에서도 왜 시바이누 코인이 강하게 상승을 보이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서는 바로 전에 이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자, 여기에 대한 재료로 반짝 상승을 보였지만은 결국에는 승인이 발표가 되면서 재료 소멸과 함께 지금 눈치 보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도 결국에는 가긴 갈 거예요. 하지만은 지금은 잠시 소강 상태라는 점, 오히려 이럴 때보다는 그동안 잠잠했었던 바로 이런 시바이누 코인, 지금 아직 바닥권에서 움직이지 않았던 그런 코인들을 좀 주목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시바이누 보시게 되면은 오늘 좀 강하게 어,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최근 이 시바이누를 대량으로 매수한 대규모 투자자, 즉 우리는 이걸 뭐라 그런다? 바로 고래라고 그러죠. 자, 이 고래 세력들의 활동 때문인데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주요 암호화폐가 최근 좋은 성과를 거두는 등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긍정적인 분위기도 이 시바이누 가격 상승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최근 같은 경우에서는 뭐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으로 인해서 바로 전에 뭐 비트코인 그리고 뭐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어, 이런 관련주들이 조금 강한 상승을 보였었는데 그동안에 이제 소외를 받았었던 이런 알트코인 또는 밈코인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어요. 특히나 우리는 이 시바이누 코인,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고 하는데 최근에 좀 잠잠했었는데 요즘 다시 한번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월 말에서 삼월 초까지 대량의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상당히 대차게 상승을 보였는데요. 약 한 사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단기간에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그야말로 진짜 끼가 있는 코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서는 고점을 찍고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죠. 자, 그리고 저점 같은 경우에서는 수평을 이루고 있는데, 자, 우리는 이 패턴을 뭐라 그런다? 바로 삼각형 패턴이라고 하죠. 삼각형 패턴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이 시바이누 코인처럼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저점 같은 경우에서는 수평을 이루면서 지지를 받는 그림이 나와주는데요. 그 모양이 마치 삼각형 모양이라고 해서 삼각형 패턴이라고 합니다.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다가 결국에는 이런 꼭지점 부분에서 변곡의 구간으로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데, 지금 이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서 이 꼭지점 부분에서 어떻게 방향성이 결정이 됐다? 바로 눌러주고 있는 저항선을 돌파를 해버리면서 장대 양봉을 형성해주고 있습니다. 즉 이제는 이 삼각형 패턴 안에서 갇혀 등락을 보였다면은 이제는 위에서 눌러주고 있는 저항선을 돌파를 해버렸기 때문에 방향성이 어디로 잡아나갈 수 있다? 바로 상승 쪽으로 가닥을 잡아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삼각형 패턴 반대로 거꾸로 놓은 패턴을 뭐라 그런다? 바로 이런 역삼각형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역삼각형 패턴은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고 반대로 저항선이 수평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는데 역시나 이런 역삼각형 패턴 같은 경우에도 꼭지점 부분이 변곡의 구간으로 방향성이 결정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여기에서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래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현재 시바이누는 어떤 패턴이다? 이 삼각형 패턴, 그리고 눌러주고 있는 이 힘이 더욱 강하기 때문에 보통적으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보다는 밑으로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큰 게 바로 이 삼각형 패턴이에요. 그리고 반대로 역삼각형 패턴은 저점이 올라가기 때문에 떨어질 확률보다는 위로 올라갈 확률이 큰데, 지금 시바이누는 다행스럽게도 위에서 눌러주고 있는 힘을 돌파하고 강한 매도보다는 매수세가 우위를 점하다 보니까 그만큼 주목을 받으면서 강하게 상승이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그림이라면은 전체적으로 바로 직전에 있는 어, 이 매물대 구간 바로 영 점 영육 원. 자, 이 부분까지는 충분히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은 현재 보시게 되면은 영 점 영사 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오십 퍼센트의 추가 상승 여력은 여러분들 좀 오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쪽에서는 지지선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 과거에는 또 저항선이 뭐예요? 돌파하는 순간 저항선은 지지선으로 바뀌죠. 자, 그만큼 하방 쪽으로는 제한적, 하추가적인 조정이라던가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폭은 크다. 그만큼 시바이누는 여러분들 지금부터 주목을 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항상 제가 강조했듯이 급등할 때 쫓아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항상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올라가면 조정이 나오고 또 빠지면 어떻게 돼요? 반등이 나오는 게 여러분들 바로 이런 어, 주식과 코인의 원리입니다. 그만큼 굳이 급하게 올라갈 때 쫓아갈 필요 전혀 없고요. 조정 나왔을 때 그때 천천히 여러분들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 충분히 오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시바이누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시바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시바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